고객님, 이게 차 이름이 뭐였죠?
에스컬레이드.
에스컬레이드요. 3대장이 있어요. 대리운전할 때 진짜 <laughs> 3대장이 이게 1대장이고요. 네. 아, 오늘 집사람한테 제가 갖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하나 사달라고 했더니 스매싱 맞았어요. 아, 남편들 역시 힘들죠. 대한민국 남편들은 일단 월급이 박봉이기 때문에 <laughs> 필요로 한 금액이 있으면 자급자족해야 됩니다. 아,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제가 월급을 10원도 손은 안 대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사고 싶다 얘기했는데 라면 먹다가 <laughs> 스매싱 맞았습니다. 알아서 하라고 하고. 그래서 지금 오늘 대리운전 쉬고 원래 그 뭐냐 심야괴담에 보려고 했거든요, 저녁에. 아, 근데 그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어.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 나와야 합니다. 네, 대리운전 오늘 해보려고요. 오늘 제가 필요한 게 삼각대, 카메라 삼각대 너무 갖고 싶은데 스틸 재질로 돼서 외국 건데 금액이 10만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그거 가격을 오늘 또 열심히 벌어봐야 돼서 나왔걸랑요. 응원 좀 해주세요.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 계획은 빨리 들어오면 빨리 벌고 와서 심야괴담에 보고 자는 게 오늘 제 목표거든요. 아, 여러분들도 화이팅 좀 해주시고요. 저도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한잔하고 출발해 볼까요? 자, let's go! 4분의 1 가격인 3만원짜리 대리콜을 잡았어요. 여기 삼숭동 요 앞에, 저희 집 앞쪽에서 가산, 포천 가산면 가는 대리콜입니다. 아이콘이고요. 3만원짜리 배정됐습니다. 자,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첫 번째 콜 포천 가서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가산면 가면 또 역콜로 나오는 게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빨리 잡고 빨리빨리 움직이는 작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천에서 뵙도록 할게요. 아, 제가 첫 번째 대리콜은 운행하지 못했습니다. 운행하지 못한 게 아니고 운행을 제가 스스로 포기했어요. 어렵네요. 날이 더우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자기는 여기를 금액이 얼마였더라? 2만원에 항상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2만원이요? 3만원에 배차돼 가지고 금액이 이렇게 나오는데 얘기했더니 2만원에 가야 된다고 운전대 자꾸 시동까지 걸었는데 <laughs> 콜센터에 자기가 강제로 전화해서 2만원으로 조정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콜센터에서는 아, 2만원 어렵고 25,000원에 가셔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저한테 가시려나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25,000원에 바꿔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전 안 가겠습니다 하고 그냥 원래 자리에 그대로 돌려놓고 왔습니다. 제가 뭐라고 하지도 않았고 괜히 또 거기서 왈가불가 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제 힘만 빼는 거라고 생각하고, 뭐 덕계리를 경유한다고 해서 뭐 금액을 얘기해라 보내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해가지고 처음부터 진상 모르겠습니다. 진상이었나 아닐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냥 다른 기사님이랑 같이 가시라고 취소했어요. 여기 다시 원래 제가 대기하는 장소로 가서 대기해 보도록 할 겁니다. 뭐 다음 코스를 위한 발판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아쉽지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콜을 제가 취소를 하고, 자, 두 번째 대리콜을 잡았는데요. 두 번째로 배차받은 곳은 바로 왕십리입니다. 왕십리 아시나요, 여러분? 저 오랜만에 왕십리 가는데요. 제가 서울을 첫 번째 코스로 잘 안 가는데 오늘은 한번 가보려고요. 왜냐고요? 오늘은 수요일이잖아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자, 일단 왕십리 오랜만에 가보는데 한 40분에서 45분 요 정도 걸릴 겁니다. 새로 생긴 여기 중화 반점에서 가는 건데요. 동부간선도로 타고 아마 가야겠죠? 자, 왕십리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십리에서 뵐게요. 아, 대박. 와. 자, 와, 신세계입니다. 이거 이 차 제가 두 번째인데 3대장이 있어요. 대리운전할 때 진짜 <laughs> 3대장이 이게 1대장이고요.
예.
2대장이 그 F4 있죠. 포드에서 나온 긴 거 long body 그 픽업 트럭 그거.
음, 음.
<laughs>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래프트입니다.
스타로프트?
이게 초보자분들이 이게 폭감하고 거리감이 안 나가지고 빼는 게 있는데, 아, 이거 제가 두 번째거든요.
음, 음.
근데 차는 <laughs>
전에 어떤 분은 안 하게, 못 하신다고 가셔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딱 일단 <laughs> 이 거리감이나 폭감이 없으면 못 타요.
아, 나이 드신 분이 오시더니.
이게. 아, 차는 정말 최고인데.
카니발보다는 좀 낫지 않나? 그래도 좁은 거 큰 거 아닌가요?
아, 카니발은 이제 국민차잖아요.
음,
이게 시야가 확보가 잘 되거든요.
음,
제가 키가 작잖아요. <laughs> 예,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스포츠카 탄 것처럼 이게 아예 안 나와요, 이게 각이.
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건 출고가가 얼마인 거예요?
이게 1억 6천 받았으니까.
1억 6천이요? 와, 그럼 죄송한데 이 차량 정도를 몰려면 경제적인 능력이 어느 정도 돼야 되나요?
아,
<laughs> 아, 제가 카니발 타는데 저는 솔직히 박봉이라 <laughs> 월급제라 딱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음. 그래요?
예.
일단 뭐, 근데 뭐 딴 거 모르겠고, 기름값이 아까우면 못 하는 거죠, 솔직히 이거는.
예. 그 감당 안 되죠. 보험, <laughs> 유지비 <laughs> 이런 것들.
예, 기름값이, 그러니까 그거 아깝다 생각은 못 하는 거지.
예.
근데 이 차 타면서 기름값 아깝다 하면 이제 타면 안 되는 거지.
예. 맞아요.
제가 대리운전을 하면서 여태까지 한 번도 몰아보지 않았던 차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에스컬레이터입니다. <laughs> 이게 너무 빵이 커가지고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기사님이랑 저랑 둘이 동시 배차됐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목적지로 가는 거. 한 차량은 팰리세이드였는데 저는 당연히 팰리세이드인 줄 알고 기분 좋게 아 이거 저 차량인가요? 물어봤더니 살짝 눈치를 주시면서 옆에 이거라고 <laughs> 얘기하셨는데 옆에 기사님이 아마 웃으셨을 거예요. 되게 어리신 분이 오셨는데 <laughs> 와 나 그래서 지금 동부간선도로 타고 오는데 진짜 시겁했습니다. 마치 그냥 트럭을 모는 듯한 하면서 벤츠를 모는 듯한 그런 승차감, 요런 느낌이었고요. 와 진짜 어렵네요 이거. 자, 일단 여기 마장동 근처인데 대리콜 한번 상황 좀 봐볼까요? 아, 혹시 에스컬레이터 몰아보신 분 계신가요? 장난 아니네요. 와, 이거 제가 쉽사리 다가갈 모델은 아닌 것 같고요. 자, 8시 53분 저는 여기 하왕십리에 있습니다. 마장동 근처고요. 자, 여기서 대리운전 콜을 하나 받아볼 생각이에요. 아, 마장동으로 가는 게 맞아 보일 것 같고요. 이렇게 도봉역도 들어오고 군데군데 좀 들어옵니다. 그래서 좋은 콜로 하나 받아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또 오시면서 손님이 10,000원 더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어쨌든 내일 제가 <laughs> 삼각대를 사기 위한 발걸음에 밑천이 돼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마장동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장동 축산시장. 오랜만에 와보네요. 와, 제 예전에 여기 추억이 깃든 곳인데, 예전에 제가 여기 동대문 쪽에서 일할 때 여기를 되게 자주 왔거든요. 동료분들하고 고기 먹으러. <laughs> 오랜만에 와보니까 또 기분이 새록새록 옛 기억이 나네요. 자, 여기 축산시장 앞이고요. 주차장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요 근처에서 콜 대기 한번 해보려고요. 동대문하고 두루두루 한 번에 봐야 될 것 같고요. 기사님들 주변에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대로 된 거 하나 치고 나가면 오늘 뭐 제가 목표했던 금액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여기 마장동 축산시장물 여기 바로 앞이고요. 자, 고산동 3만원짜리 들어오고 있습니다. 의정부 고산동 안 갑니다. 자, 여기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연풍리 가시는 거 맞으시죠? 양우 아파트. 아, 예, 제가 여기 축산시장 바로 앞이거든요. 제가 한 5분도 안 걸릴 것 같아서 미리 전화드리고 이동해 보려고요. 네네. 그러면 여기 제가 번지수 찍은 대로 가면 되나요? 마장동 522-1번지. 잠시만요. 서문. 예, 잠시만요.
아, 요 바로 앞이네요. 대리콜 잡았습니다. 와, 여기서 여기 이게 뜰 줄이야. 제가 갈 곳은요, 파주시 용주골입니다. 65,000원 요금인데 1시간 코스거든요. 제가 좋아하기보다도 너무 그냥 정감이 있고 반가워서 배차를 받았는데, 바로 앞에 축산시장에서 출발하는 거 여기 공영주차장에서 손님하고 통화했고 바로 앞에 있다고 하시니까요. 4층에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압니다. 예, 지리도 아니까 가는 거죠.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예.
할인권하고.
예. 자, 이곳은 연풍리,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용주골 사거리입니다. 자, 우선 용주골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은 법원리, 왼쪽은 문산입니다. 자, 한번 나가 볼까요? 자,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용주골이라는 곳이에요. 용주골 지금 하나 몰라요? 오랜만에 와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자, 여기 왼쪽은 문산, 오른쪽은 법원리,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봅시다. 나가서 봅시다. 문이 다 하네요. <laughs> 하네요. 오랜만에 와보니까 하네요. 하고 있어요. 몇 집이 하고 있나 봐요. 자, 홍등과 빨간불 살짝 켜져 있습니다. 살짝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요 입구인데요. 자, 여기 저는 여기 삼거리에서, 연풍 삼거리에서 법원리 문산 요쪽을 한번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광탄까지 두루두루 헥타를 봐야겠죠? 연풍리에서 법원리 방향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대략 한 45분 정도 제가 시간을 두고 기다려 봤는데, 일단 연풍리에서는 콜이 한 개도 안 떴고요. 단 한 개도 안 떴고요. <laughs> 자, 문제는 근처에서 콜이 떠야지 뭔가 움직임을 좀 가져볼 텐데 전혀 꿈쩍도 안 한다는 겁니다. 뭐 물론 이제 관내에서 동네 뭐 봉일천 가는 거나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탑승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대리콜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어려워서 제가 가질 못했고요. 그래서 법원리 쪽으로 넘어가서 양주시 광장면 율로 버스를 타고 넘어갈 생각입니다. 계획대로 되진 않네요.
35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
기사님 안녕하세요. 한번 들고 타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법원읍 하나로마트입니다.
자, 파주시 법원읍에서 35번 막차를 타고 양주역에서 하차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동휠을 타고 고읍동 방향으로 들어가고 있는 길이거든요. 아쉽네요. 이렇게 아쉬움이 남지? 아까 전에 파주 딱 도착했을 때 바로 옆에서 옥정동 들어온 대리콜 있었는데 그거 제가 못 잡은 게 아직까지 여운이 너무 남는 거 있잖아요. 금액도 45,000원인가 아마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그거 타고 왔으면 벌써 진작에 들어가서 심야괴담회 보고 두 발 쭉 뻗고 자고 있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처음에 단추를 잘못 낀 것 같아요. 포천 가산면 가는 아저씨가 대리운전 요금을 저랑 조절을 해야 되는데 상황실에 전화해서 왜 그 금액이냐고 하고 그 금액으로 2만 원으로 당장 바꿔놓으라고 하면서 엄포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저는 솔직히 기분이 약간 언짢으면 싸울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스스로 원래 목적지 자리로 그냥 돌려놓은 겁니다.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왜냐, 거기서 운행을 해봐야 큰 이득을 보기는 어렵고 어차피 틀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기사님께 그냥 토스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동대문 갔다가 동대문에서 용주골을 가게 되었는데, 용주골에서 너무 아쉽네요. 여운이 너무 남아가지고 오늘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어쨌든 제가 필요로 한 금액은 10만 원이었는데 순수 수수료 떼고 96,000원 <laughs> 벌었습니다. 순수 96,000원으로 삼각대를 사야 되는데 삼각대의 견적을 뽑아보니까 삼각대가 7만 원이더라고요. 헤드는 52,000원인가 했는데 총 12만 얼마였어요. 좀 돈이 모자라잖아요. 일단 삼각대를 먼저 지르고 내일 모레 또 돈 벌어가지고 헤드를 지르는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집사람한테 비밀로 하고 <laughs> 일단 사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는 사지 않고는 병이 낫지를 않아 가지고 목표를 딱 정해놓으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 <laughs> 이것도 참 문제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 아이를 가진 아들 아빠들은 대부분 그럴걸요? 자기 취미생활이나 갖고 싶은 게 생기면 용돈을 모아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비상금, 비자금 요런 거를 챙겨서라도 사고 싶은 마음이 저와 같을 거예요. 저 마찬가지거든요. 저는 이제 뭐 구입한다고 집에서 뭐 달라고 이렇게 손 벌리는 일은 절대 하지도 않고 해본 적도 없지만, 어쨌든 제가 필요로 하는 걸 자급자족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끝에 끝발이 안 맞아 가지고 좀 아쉬웠지만요. 뭐 다음에 잘 보면 되니까요. 오늘 고읍동 벌써 왔네요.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용주골 가서 반드시 꼭 살아볼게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